안녕하십니까. 7월 22일 마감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장이 그냥 좀 혼조세로 좀 마감이 좀 되었고, 코스닥 같은 경우도 조금 좀 상승을 좀 했는데, 일단은 어제보다 고가를 높이는 데 성공을 했지만은 큰 변화는 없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부 제약주들 이런 것들 좀 급등을 좀 했는데, 대부분 이렇게 엄청 큰 종목들 이런 것보다 좀 테마성으로 좀 움직인 종목들이 많아가지고, 사실 계속 간다라고 보는 게 맞을지 잘 모르겠어요. 거기에 대해서는 불확실한 부분들이 워낙 많아서 여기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요? 저희가 하지 말라는 거 있죠. 하지 말라는 것들은 웬만하면 잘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, 일단 오늘 시장은 딱히 특별한 건 없었지만은 그나마 이제 좀 초점을 맞춰서 봐야 될 거는 뭐냐? 달러가 지금 약세인데도 환율이 내려가고 하는데도 시장이 혼조세를 보인 거. 그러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래요. 전 세계가 좀 다 그래. 중국 빼고 글로벌적으로 거의 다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그 이유가 무엇일까? 이걸 좀 봐야 되는데, 미국의 그 경기 부양책에 기다리는 모습, 이걸인 것 같아요. 뭔가 좀 경기 부양책 이런 것들 좀 기다리는 것 같은데, 그 어제 이벤트가 있었던 게 이유가 그 유럽연합에서 그 코로나 지원금을 이제 내놓게 되는데, 그 미국에 있는 자본들은 야, 유럽은 저렇게 하는데 미국 너 우리는 뭐 하냐, 너네도 뭔가 좀 정책을 내놔라. 왜 너네는 유럽만큼 일을 안 하냐. 쟤네들은 100시간씩만 밤새면서 정상들이 모여가지고 회의를 하는데, 미국 의회, 너네 의회라는 놈들은 뭐 하길래 이렇게 합의가 안 되냐, 이런 것에 대해서 압박을 넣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딱 시장이 원하는 게 보이죠. 뭔가 정책을 내놔라. 그러니까 경기부양 정책, 이렇게 보면 재정 정책을 내놔라 이런 거예요. 뭔가 좀 더 돈을 더 풀 수 있는 이런 정책들을 내놓아라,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거기에 대해서 시장이 환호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도 역으로 알게 될 수가 있죠. 그래서 지금 시장이 뭔가 강한 것 같으면서도 뭔가 애매하게 강한 것 같은 이미 이 찜찜한 기분은 뭐냐면은 아직은 뭔가 기다리고 있는 게 있다라는 걸로 볼 수가 있고, 이게 만약에 정말 늦어지잖아요. 지금 미국에서 부양정책이 원래 7월 말에 나온다 했다가 지금 8월 초로 밀릴 것 같다라고 하는데, 이마저도 더 밀린다 그러면은 시장이 여기서 빠질 수도 있어요. 시장 오히려 빠지면서 야, 너네 이래도 정책 안 내놓을래 하면서 시장 밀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조심하셔야 돼요. 지금 고점에서 만약에 물리면 답이 없어지기 때문에 천천히 보시고요. 지금 천천히 안 보시는 분들 많죠. 내 거 빼고 다 올라간다라는 마음으로. 그렇지만은 그거 결국에 다 독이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번 주 시장은 좀 저는 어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반도체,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의 홍수 이 부분, 이 두 가지가 좀 중요할 것 같고, 일단 내일 아침에 테슬라 실적 발표하니까 이거는 분명히 큰 뉴스거리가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반도체의 마이크로소프트랑 SK하이닉스 내일 아침에 실적 나오고, 그 다음에 중국에 지금 홍수가 남아서 지금 발생하고 있는 문제들이 뭐냐면은 일단 수해 보고 있죠. 수재 보고 있죠. 수재민 생기고 있고 수해 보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꼭 이런 큰 재난이 지나가고 나면 또 전염병이 돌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 역병들, 전염병들 여기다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, 또 이제 구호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SOC도 있고, 그 다음에 어제 뉴스 본 건데 지난번에 90 몇 년도에 중국에서 홍수 크게 났을 때 제주도에 있는 해양물들이 다 죽었었다라고 하더라고요. 다 흙탕물이 다 들어와가지고, 흙탕물이랑 강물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바닷물 염도가 안 맞아가지고 제주도에 있는 해산물이 다 죽었다라고 했었는데, 이번에는 그때보다 비도 많이 왔고 지금 과학적으로 그것도 관측이 되고 있다라고 하니까 이 해양 오염된 관련된 문제들까지 또 테마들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도 있어가지고 그 부분까지 확인해서 그 종목들 같이 보면은 그 종목들도 분명히 변동성 생길 거예요. 그 종목들도 같이 확인하시면 된다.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. 일단 오늘 장도 좀 별로 재미는 없었는데 고생들 많으셨고요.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